어, 땡기고 그 정시에 시작할 수 있도록 어, 맞춰보도록 좀 하겠습니다. 어, 팔월 둘째 주 대구교회 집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주중에 우리 그 소중한 그 부모님을 떠나보낸 식구들이 두 가족 있지요. 어, 먼저 우리 안 들립니까? 아, 괜찮습니다. 우리 얼굴 보면 다 아니까. 제일 먼저 우리 김명희 자매 아버님 돌아가셔서 장례가 있었는데 아주 인상에 깊게 새겨진 그런 분입니다. 아, 장, 아, 그래요. 아, 네네네. 아, 아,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조은경 자매는 왔으니까 우리 조은경 자매, 우리 진짜 훌륭하신 어머님이 돌아가셔서 그 장례가 있었는데, 아, 딸내미가 엄마 보내드리기가 아직도 서운해서 그런지 아주 동영상도 이쁘게 만들어서 교회 앞에 전시해 보여줄 테니까 같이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고 박수련 어머니의 딸 중심부 조은경입니다. 어, 목사님과 교회에 고개 숙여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수요 모임, 순 모임 식구들과 중심부 형제들에게 받은 은혜와 사랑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에 교회에 제가 다시 나오면서 어머님께서 함께 교회를 어, 누리게 되었습니다. 어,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힘든 시간을 목사님의 말씀과 교회의 위로와 사랑으로 기쁨과 즐거움으로 대체하셨고 돌아가시기까지 교회 지체들과 더불어 행복하게 말년을 보내셨습니다. 음, 어, 여기 <laughs> 목사님과 찍은 사진인데 제가 어, 어머님의 영정사진을 목사님을 만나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기억하고 싶어서 제가 영정사진으로 뽑아서 어머님을 보내드렸습니다. 어, 형제 자매들의 너무 큰 사랑을 넘치게 받으셨어요. 그래서 너무 늘 감사하셨고 늘 그것을 다 표현하지 못하셔서 늘 아쉬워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과 간증을 들으면서 너무 기뻐하셨고요.
그리고 말씀을 간증을 나누면서 너무 행복해 하셨습니다. 어, 모태로부터 평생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섬기며 신실하고 충성스러운 삶을 사셨지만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이제껏 믿음 생활한 것이 헛된 것이었다고 하시면서 지식과 행위의 세계에서 십자가에 내려올 수 없는 예수의 운명 안으로 포함되어 연합하는 생명의 세계로 옮겨주신 은혜에 늘 감사하였습니다. 음, 지식으로만 알던 성육신의 구속을 지체들의 인격을 누리면서 어떤 의미인지 알게 되셨다고 기뻐하시던 그 모습이 아직도 선합니다. 목사님을 만나 너무 즐거워하셨고 행복하셨던 모습을 기억하고 싶습니다. 육신이 쇠하여질수록 십자가의 운명이 더욱 선명하게 보이신다고 하시면서 제 앞에서 원망이나 후회함이 아니라 은혜와 감사만 남는 표현으로 요동치 않는 모습으로 늘 제 앞에 서셨습니다. 최근에는 어, 이 세상 살면서 내가 천국을 누리고 하늘의 영광을 보는 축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고 하시면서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라는 찬양의 가사가 새로운 의미로 다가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늘 내가 입술이 둔하여 목사님께 들은 말씀에 대한 간증과 받은 은혜를 모두 다 표현하지 못한 것을 아쉬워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예수에게로, 그리고 목사님에게로, 교회 지체들에게로 영생하듯이 어머니를 대신해서 앞으로 제 남은 시간을 교회 앞에서 먹고 누린 생명을 표현하고 살기를 소망합니다. 감사와 찬양만 남는 인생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어머님의 일생을 표현하면 이 세 마디가 저에게 남습니다. 감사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어, 우리 은경자매 어머님은 제게 그 어떻게 새겨주신 분이었냐면, 아는 것은 안다 하고 모르는 것은 모른다 하시고 또 본 것은 봤다 하시고 들으신 건 들었다 하시는 분으로 이렇게 평생을 그 거짓 없이 아주 진솔하게 이제 사셨던 분이기 때문에 그, 그 인생 안에 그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이렇게 깊이 새겨져서 어, 우리 교회 앞에서 참 어, 얼굴이 밝으시다, 아, 저렇게 어, 맑으실 수 있겠나 하는 그 느낌을 우리 교회 전체의 선물로 주셨던 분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시간에는 교회 안에 늘 그 죽음과 부활이 있는 것처럼 또 한 분은 가시고 또 우리 새 식구가 될 우리 수은이 신랑이 이렇게 결혼을 앞두고 교회에 처음 나왔습니다. 나와서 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은이 누구신지 잘 모르시죠? 우리 이광재 그 수견자매 딸내미인데, 자, 용감하게 나와주시면 됩니다. 어, 저는 처음 보고 우리 수은이하고 너무 닮아가지고 부부가 오래 살아야 서로 닮아간다 하는데, 어, 둘이 이렇게 시작하기 전에 많이 닮았으니까 앞으로 교회 안에서 잘, 아, 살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인사. 아, 제가 예전에 그 민주형하고 준주형을 따라 한 삼십 년 전에 대구 왔는데, 아, 그동안 그 형제 자매들과 속에서 이제 사랑 속에서 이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 시간이 벌써 그, 그렇게 지나갔네요. 예, 그 저, 제가 이제 그랬듯이 그 우리 수훈이도 교회 형제 자매들의 사랑 속에서 이렇게 살아왔던 것 같아요. 이제 그 이제 꼬맹이인 줄 알았더니 이제 벌써 이제 성년이 되어 갖고 이제 시집을 가게 됐습니다. 아, 제가 이제 맨 처음에 왔을 때 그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 애굽에 있던 그 여자를 데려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복을 받게 됐는데, 우리 그 수훈이도 애굽에 있는 이제 그 정말 잘생긴 이렇게 청년을 들어와갖고 교회에 이렇게 이제 그 새 식구가 이제 늘어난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하여간 그 제가 그 삼십여 년 동안 그 교회의 복 속에서 생활했던 것처럼 우리 청년도 아마도 교회의 복, 복 중에 이렇게 삶을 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 참 그 그동안 이제 교회 형제 자매들 안에서 살았는데, 아, 참 지금 이렇게 보면은 그 어느 그 짧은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벌써 이렇게 지난 거 보니까 그 참 그 그동안 그 제가 참 맨 처음에 교회를 이렇게 와서 참 그 하여간 뭔가를 이렇게 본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이제 참 너무 그 긴 시간 동안이었지만은 너무 참 그 여한이 없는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청년도 정말 저와 똑같은 삶을 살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 앞으로 두 사람이 정말 그 이번 계기로 해서 그 교회를 이렇게 맛보고 정말 그 사람답게 사는 게 어떤 길인가, 이거를 이제 깊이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된 거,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제가 그 교회를 만나서 어, 복된 삶을 살았던 것처럼 이 두 사람도 그런 길이 되지 않을까 봅니다. 참 그동안 그, 어, 저를 이렇게 사랑으로 이렇게 그, 그 대해준 모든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참 제게 베풀어준 그 사랑만큼 우리 이 두 사람에게도 그, 어, 베풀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여기 저 지금 그, 그 사업을 하는데 정말 여러 그 형제 자매님들의 관심이, 관심이 있었으면은 교회 생활하는데 더욱 이렇게 이제 좋은, 좋은 힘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아, 너무 정말 감사하고 그동안 하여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짧게 <laughs> 하겠습니다. 어, 제가 교회에 온 지, 결혼하고 교회에 온 지 이십팔 년 됐고요. 제가 수은이, 수은이 지금 나이보다 훨씬 어렸을 때 제가 교회로 시, 시집을 왔었거든요. 정말 시간이 빠른 것 같고, 그 제가 이제 음, 한 십 년 전부터 제 어떤 그 사사로운 일 때문에 제가 이제 교회를 좀 이렇게 밀어놓고 살고 있었는데, 요번에 이제 결혼을 통, 수은이 결혼을 통해서 제 인생을 이렇게 한번 띄 정리하는 시간이 됐어요. 그 이제 어, 제가 교회에 와서 그 제 인생이 정말 막다른 길이라고 생각했을 때 저한테 하늘문이 열려서 제가 다른 말씀을 통, 듣게 되고 그 말씀이 소리가 아니고 그 하나님 마음을 알게 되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처럼 수은이와 그 저희 사위에게도 교회를 알게 돼서 그 인생의 어떤 다른 출생이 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간절히 들고요. 제가 애들 결혼 때문에 이제 목사님한테 인사를 갔는데, 아, 그 목사님, 음, 그 말씀이 아직은 말로 들리는 애들이잖아요. 그리고 저희 사회는 처음 본 그날이었는데 그런 아이들을 앞에 놓고 그 팔십사 세에 그 정말 숨만 남은 그 노인이 그 당신의 모든 것을 짜내서 정말 흐르는 강물에 씨를 뿌리듯이 그렇게 주례사를 오십 분 동안 해주셨거든요. 제가 그 목사님 마음이 너무, 그날 제가 목사님 말씀이 안 들렸어요. 근데 돌아오는데 목사님 마음이 너무 깊이 이렇게 만져졌거든요. 수은이 결혼을 통해서 다시 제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다시 서는 기회가 되는 것 같고요. 음, 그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결혼식을 교회에서 하지 않기로 했어요. 그리고 간단하게 정말 간소하게 그 가족끼리 하기로 해서 그 교회 여러분들 모시고 결혼식을 치를 수 없게 된 걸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 그 이렇게 수훈이가 그 순 아빠하고 저와의 둘이 아마 수훈이를 키웠으면 수훈이가 이렇게 밝고 건강하게 자랄 수 없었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고요. 수훈이가 태어나서 그 이렇게 건강한 성인이 돼서 이렇게 교회 앞에 인사를 드릴 때까지 정말 그 수훈이가 정말 유치원 다닐 때부터 그 대학 다닐 때까지 이렇게 교회, 교회에 온 그 언니 오빠들, 친구들, 형제들, 자매들의 그, 그 관여하심이 정말 많이 있었거든요. 저 혼자, 저희 두 사람이 이렇게 수훈이를 키운 게 아니라 온 교회 덕분에 수훈이가 이렇게 건강하게 자랐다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주인공 수은입니다. <laughs>
예비신랑 김현석입니다.
어, 저희 잠깐 마스크 벗을게요. <laughs> 저희는 이렇게 생긴 신혼부부입니다. <laughs> 어, 어, 저는 그 대구교회가 모태신앙이라서 엄마 아빠가 이제 교회에서 만나서 결혼 생활을 지금 하고 계시고, 저는 교회에서 자랐지만 아직까지 그렇게 믿음이 좋지는 <laughs> 않아요. 어, 근데 살면서 남자 여자가 서로 좋아하고 사랑하는 거는 유효기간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이제 혼자 살아왔는데, 이제 저희 둘이 하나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말씀이 꼭 있어야 된다는 건 그 대구교회 상식으로 알고 <laughs> 있는 부분이고, 엄마 아빠도 어, 많은 고비를 이제 넘길 수 있었던 거는 말씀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고요. 네, 지금부터 저희가 이제 결혼 생활을 시작할 텐데 지금부터라도 말씀을 좀 가까이 해서 저희가 위기가 생길 때마다 어, 좀 잘 넘겨서 좋은 결혼 생활의 본이 한번 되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저희 게- 결혼 생활을 통해서 없었던 이제 교회에 대한 믿음이 내 안에서 생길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사실 교회를 처음 와봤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와봤습니다. 예, 저희는 사실 집이 불교가 모태신앙이라서, 예, 근데 이제 이게 기독교란 걸 한번 알고는 있었습니다만 이렇게 교회에 와본 것도 처음이고, 다른 분들 앞에서 이렇게 저를 소개하는 것도 또 처음이고 조금 약간 부끄럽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이제 결혼식을 올리지 못하고 이제 다른 분들한테 축복을 좀 많이 받았으면 좋겠는데 초대를 드리지 못해서 이 죄송스러운 마음에 저희도 그냥 축하를 네, 받을 겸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 앞에서 그냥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찾아뵈었습니다. 어, 저도 지금 사업을 준비를 좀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이래저래 많이 바빠서 예, 뭐 자주 찾아뵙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자주 뵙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 수원이랑 잘 살도록 많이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음, 우리 신랑 이름이 우리 김현석 군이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이미지 메이킹 해드리면 그, 그곳에 가고 싶다 옆에 루진이라는 카페 있었죠. 아주 인기 있고 맛있고 했던 데인데 거기 그 사장 하다가 아마 우리 수연이 만-, 수은이 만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그쪽으로, 어, 좋은 아이템과 또 좋은 또 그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작품들이 많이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어서 우리 김명희 자매 아버지, 어, 장례 치르고 와서 식구들 나와서 인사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교회 은혜로 이렇게 아버지 장례식을 잘 보내고 이렇게 왔는데요. 진짜 아버지가 우리를 이 세 명 다 교회로 이렇게 보내주시고 사람으로 나게 하신 것이 너무 감사하고, 어, 장례를 지내면서 아버지 마음이 더 알아지고 정말 우리를 어떻게 키웠는지 더 더 새록새록 아버지 마음이 알아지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아버지가 우리에게 교회를 보내주신 거고 사람 되게 하신 것이 아버지 할 일을 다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교회로 이렇게 아버지를 추수할 수 있게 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 <clears throat> 이게 참 어려운 그런 그 상황인데, 예, 많이 오셔서 어, 위로하여 주시고 어, 그 또 물심양면으로 이렇게 격려를 하여 주신 교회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제가 이제 그 삼십오 년 전에 어, 장가를 와서 장인어른을 그동안에 쭉 그 뵀는데 평생 이렇게 어, 밭에서 흙으로, 어, 흙과 함께 이렇게 그, 어, 지내신 분이에요. 포도 농사를 이렇게 포도원의 농부로 이렇게 지내셨는데, 어, 정말 그 맛있는 그 열매가 거기에서, 어, 많이 그 나왔거든요. 어, 마지막 가시는 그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역시 예, 흙으로, 어, 살다가, 어, 흙으로 이렇게 돌아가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어, 저희 그, 어, 그 인생을, 어, 깊이 다시 한번 이렇게, 어, 생각하고, 아, 참 사람은 어, 딱 정해져 있구나, 가는 길이. 에, 이 정해져 있는 그 길을 우리가 가면서 어, 우리 장인어른이 어, 평소에 그 아름다운 어, 맛있는 포도 열매를 냈듯이 우리가 인생에 어떤 그 열매가 없으면 어, 참 너무나 허무한 길인데, 아, 그 인생의 열매를 아, 우리가 내고 갈 수 있는 아, 이 교회에 와서 이 삼남, 그 오남매인데 삼남매가 지금 그 교회에 이렇게 에, 와 있는 것이 아, 제가 정말 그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마지막 가시는 길에 그 말씀을 그 장인어른께 에, 드리니까 흐뭇해 하시면서 아주 <laughs> 예, 그래 예, 가시더라고요. 예, 아, 여하튼 에, 많이 이렇게 어, 격려해 주시고 위로해 주셔서 다시 한번 에, 은혜에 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 예.
음, 그 장례식에 가가지고 그 생각하고 왔던 게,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양을 키워서 양의 운명이 자기의 운명이 됐던 것처럼 흙하고 저렇게 닮게 사는 분의 삶이 저렇구나라고 아주 깊이 배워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어, 원래 이제 저희 교회는 그 목요일 날 김치현 목사님 그 말씀이 있고, 금요일 날 목회자 말씀이 있고, 그리고 토요일 날 토요일 창세기 말씀이 있고, 일요일 날 말씀이 있고 해서 팔월 십오일 특별 집회를 어, 그 안 해도 되지 않겠나 이래서 이제 목사님한테 여쭤봤더니 그냥 지나가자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셔서 이제 지나가고 있었는데, 그 서울교회에서 어, 특별 집회를 이렇게 이제 하고 싶다 이래서 우리 김치현 목사님을 월요일 강사로 이렇게 선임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김 목사님이 이제 생각을 하시다가 내가 하는 것도 어, 좋지만 아, 우리 이 목사님이 하셨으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이 이제 드셔가지고 서울에 한성희 형님한테 전화를 해서 이 목사님한테 여쭤보고 하시겠다 하면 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가 돼가지고, 그러면 이제 한성희 형이 목사님 하신다면 일요일 날 서울교회 집회를 하시던 그 한성희 형이 그럼 내가 안 하겠다, 그 자리에 목사님 하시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이제 김 목사님한테 목사님하고 한번 의논을 해보시죠 이렇게 이제 얘기가 돼서 우리 이열래 목사님이 쾌히 하겠다 이렇게 이제 정해 주셔서 어, 그 서울교회 특별 집회가 전국 집회로 이렇게 이제 확장이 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잠깐 목사님 뵙고 나왔는데 목사님도 전국 집회를 하는 거로 하고 주관을 서울교회가 하는 걸로 하고 우리 대구교회 식구들 그리고 해외에 있는 식구들도 같이 참석을 해서 어, 목사님이 말씀하셨던 십자가에 달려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의 복음이 서울에 어떻게 적용이 되고 확장이 되고 그리고 토착화가 되어 가는지 그것을 우리 대구교회 온 교회 전체가 이렇게 따라가고 이렇게 누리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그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시간 되시는 분들은 어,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이렇게 하는데 어, 오전은 열 시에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고 그리고 어, 저녁은 어, 오후 일곱 시 반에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줌으로 들어가셔서 같이 이렇게 에, 누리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요번 주에 있는 그 토요일 그 집회도 어, 서울에 있는 이제 이민정 자매가 하기 때문에 어, 대구에 따로 어, 토요일 집회는 안 하는 걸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서울교회가 지금 새로운 분위기와 새로운 좋은 흐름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참에 우리 대구교회에서 응원하고 그리고 지지하고 하는 그런 좋은 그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어, 다음 주 십오일 일요일 날 하루만 열 시 반에 우리 이열래 목사님 말씀을 줌으로 어, 듣고 어, 시작하는 거로 하겠습니다. 어, 좀 늦었.